아프시다면서요. 아이고, 넌 효녀구나, 효녀. 선생님 아픈데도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laughs> 와주시고.
아, 화질이 안 좋아. 잠시만요. 아, 화질이 안 좋아서 잠시 화장실 갔다 오세요. 화질 안 좋은데 화장실 왜 가냐? 아, 미모 좀 그동안 관리 좀 하려고. 체리 너야. 아, 선생님이 아픈데. 아유, 목소리가 바뀌었구나. 선생님, 저희 발이 묶였어요. 냠냠냠.
오늘부터 내가 선생님이 될 거다.
발은 그렇게 작으면서 선생님, 우리보다 더 작은데?
발이 작아도 나는 아직 삼십이다.
<laughs> 저렇게 작아 발이 왜 이렇게? <laughs>
나 어릴 때 키도 작고 발도 작고 좀 그래서.
아, 잠시만요, 선생님.
왜?
질문이 있는데요.
응.
삼십이라고 하기엔 너무 유치한 신발 신고 있는 거 아닌가? 그치, 그치? 그래, 그래. <laughs>
그러면 니네 선생님 그, 그 구두 신고 나가가지고 나도 구두인데.
아니, 선생님, 분홍색이잖아요.
히. 아, 그래서 뭐, 너네 선생님도 그 가운데 분홍색, 어, 꽃 달려있는 그거 했더니, 이,
저흰 예뻐요, 그게. 예뻐 보이는구만, 뭐.
가만한도, 이.
잠시만요. 지금 화질이 조금 안 좋지만 그냥 봐주세요. 아, 선생님, 죄송해요. 저희들이 앞으로 잘해드리면 되잖아요.
어쨌든 선생님이니까 공부하자. 우선 일 교시는, 음, 체육이야.
네. 네. 우와, 체육이다. 우리 반 선생님 원래 완전 못해, 체육. 맞아, 맞아, 맞아.
응.
선생님은 체육 잘하세요?
나도 체육, 옛날에 체육 되게 잘한다고 소문났었어.
어쨌든 체육 잘했는데 소문이 잘 나고 어쨌든 잘했다고 하니까 저희 같이 놀아요.
어, 그러면 우리 달리기 시작.
아, 일단 저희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말량아이 체리. 저는 그냥 오렌지. 우리는 합치면 베스트 프렌드.
음, 음, 그렇구나.
얍.
선생님은, 선생님은 그냥, <laughs> 선생님은 딸기야.
딸기요? 어, 저희처럼 어, 그냥 과일 이름이네요.
응.
와, 진짜 우리랑 찰떡궁합이구만. 궁합이 아니라 궁합이겠지.
어쨌든.
어쨌든 체육할 거니까 선생님 신발 갈아 신고 올게요.
어, 나 구두인데? 나도.
네, 신발 다 신고 왔어요.
어떡하지?
아, 너네도 그러고 보니까 구두구나.
잠시만요, 선생님.
음.
아, 선생님, 없는데요. 어떡하지? 오늘 체육 수업 못한 거 아니야? 수근수근, 수근수근.
체육 수업 못하면은, 어, 그러면은 우선 지금 일곱 시인데, 어, 일곱 시 체육을 못하니까, 그러면은, 어, 너네가 하고 싶은 건 뭐니?
저희가 하고 싶으면 게임, 게임, 뭐 아니야, 이거야. 아, 나는 말놀이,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아, 저는, 어, 저는요, 어, 저는 화장놀이. 어? 화장을 왜 해? 이 나이에. 화장할 수 있겠냐? 아, 그럼 전요, 보드게임. 아, 싫어. 화장놀이, 보드게임.
그래도 보드게임이 더 낫다.
화장놀이, 보드게임.
보드게임 하자.
아, 아쉽다. 야, 화장은 커서 해라, 화장은. 그리고 또 화장은 놀이가 아니야, 놀이가. 어쨌든 오늘도 십 분 동안 채널 고정. 선생님, 보드게임 준비한 동안 우리는 운동이나 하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얘들아, 미안하구나.
하나, 둘, 셋, 넷.
보드게임을 찾아봤는데 다른 반들도 없다고. 아, 미안해.
아, 하고 싶었는데.
그 대신 우리 요리 수업 할까?
요리 수업이요? 갑자기 웬 요리 수업? 그건 신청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몰라, 몰라, 몰라.
선생님 몰래 해줄게.
선생님이 잘하세요?
선생님, 옛날, 음, 요리는 잘해. 음,
요리는 잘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요리 잘한다고.
체육 아까 잘하신다면서요.
체육 잘하는데 너네가 구두를 신고 있잖아.
네. 아, 체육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고. 아, 몰라. 난 잘 안 믿겨져. 아, 몰라, 몰라, 몰라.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에? 야, 수업 시간이야. 어디 가?
오세요!
아, 이 진짜 안 간다니까. 이게 정말, 아, 아 진짜 안 간다고. 야.
여러분!
네, 선생님.
요리 수업 할 테니까 손 깨끗이 씻고 오세요.
네. 아, 나 진짜 하기 싫은데. 아, 그렇지. 이런 방법이 있지.
아줌마, 아줌마. 왜? 혹시, 아, 혹시 과학 선생님 맞으시죠? 그럼 선생님이라고 불러야지. 아니에요? 맞는데 왜 그러니? 아무거나 만들어서 주세요. 과학 물체든 뭐든. 아이, 갖고 싶어서 그래요. 그래, 알겠단다. 잠시만 기다려보렴. 자, 여기 아무거나 만들어왔는데 네가 원하는 건 맞는지 모르겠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뭐 저는 다 좋으니까요. 그럼 감사합니다. 그래, 난 간다. 아싸, 게이득. <laughs> 오늘 하기 싫어. 사실 이건 아무거나 먹으면 죽긴 하지만 줄 땐 이걸 넣어서 줘야 할까? <laughs> 사실 그거 생각했는데. <laughs> 어, 이거 맛있는 거라고 거짓말 쳐야지. 롤롤롤. 어, 체리야, 그거 뭐야? 맛있는 거야? 어, 요리했을 때 넣으려고. 뭐 만든지도 모르는데? 음, 그냥 아무데나 막 넣으면 맛있어진대. 신미 뭐 가루 같은 거야? 아니, 그냥 액체인데, 어, 이거 넣으면 맛있어진다고, 어, 말했어. 준 건 아니고, 아, 이거 넣으면 맛있어진다고 해서 밥, 아이, 밥이란다.
뭐하니?
이거를 이제 먹을 때 넣으라고요.
음, 난 안 넣어. 그런 재료 뭐라고 써있는지 보자.
아니에요. 이거는 컵에다가 그냥 놓은 거라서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맛있는 거라고 해서.
어, 그거는 어, 그,
아이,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어떻게 알아요? 이거는 그냥 페트병에 아무데나 담겨져 있는 건데. 흠.
아, 이런 거 나는 안 넣어.
그냥요?
맛은 있어도 너네가 더 맛있게 한 거 그냥 먹어.
아, 그러면 너 먹어. 나도 잘 안 먹겠다.
아, 여러분, 선생님과 농사 지으러 가, 농사 옥수수밭에 가서 옥수수를 가지고 와요. 그래서 우리 팝콘 해 먹어요.
팝콘이요?
응.
아, 근데 전 팝콘 알레르기, 아니, 팝콘 알레르기 아니라 옥수수 알레르기가 있어서요.
그러면은 피자 먹을래?
아, 전 파페로니 잘 못 먹어요.
그러면은 나초는?
먹을래요, 먹을래요. 근데 난 햄버거가 더 좋은데? 햄버거? 비싸, 안 돼. 나초 먹어. 그래, 그러자.
근데 이름만 나초고 되게 좀 그 스파게티거든? 근데 나초야.
어, 선생님과 만들어보자.
네.
우선 이 흰 그릇에 과자를 넣고, 너네도 넣어봐.
음. 그다음 양념을 넣어야 되는데.
그리고 양념을 한 다섯 스푼? 세 스푼.
그렇게나 많이요? 세 스푼 안 돼요?
그니까 세 스푼 넣어.
슉, 슉, 슉.
자, 됐으면은 이제 그 위에 초록색 뭐 그런 거 넣어.
파슬리를 퍽퍽퍽 파파파. 어! 다시 해야 돼. 다시 하고 올게요. 어, 다 됐다. 야! 어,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요? 사진 먼저 찍어야지. 차카차카, 차카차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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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발 치워. 모래. 모래가 여기 어딨냐? 아, 진짜 유치해, 너.
피자 가져왔어요.
유! 아, 나 파페로니 먹는데. 여기 파페로니 없네. 새우 먹어.
위에서 널 위해서 페퍼로니를 뺐단다.
파페로니예요.
아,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진짜 맛있다. 하늘에서 꿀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꿀스프를 가지고 왔어. <laughs>
선생님. 선생님은 원래 선생님보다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
네. 오렌지 말이 맞아요. 원래 선생님보다 진짜 백 배는, 아니 천 배는 더, 아니 아니 그냥 다 좋아해요. <gasps> 음, 그 사이 체리는 독약을 넣는 걸 까먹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다 먹은 뒤 알게 되었죠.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아, 이제 학교 갈, 시, 아, 학교 갈 때 했다. 학원 갈 시간이다.
아직 남았는데. <laughs>
아, 맛있겠다. 냠냠냠냠. 오늘은 행세 같다 무슨. 아, 그러긴 말이야. 그냥 먹어.
선생님은 내일 또 올게요.
냠냠냠냠냠. 네, 선생님. 우린 이거 치우자. 빨리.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녕. 그래, 안녕. 헉, 맞다. 그거 넣어야 됐는데. 아, 원래 독약 넣기로 했는데. 아, 까먹었어. 그 뭐 어때? 그냥 넣지 말자. 과학 선생님.
여러분 모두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으라라라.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래도 아직 멈추지 말고요. 아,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아이들을 위해서 내일 요리를 해야 되는데.
네, 오늘은 십 분 처인데 지금 이 분 더 했어요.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은 게스트인 어 레미 양이 왔습니다. 박수! 짝짝짝짝짝짝. 게스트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 또 꾹꾹 꾹꾹.
꾹.